약간 보면서 느끼는 게 코코님은 상대방을 파악하고 너 이렇게 플레이하는구나, 그거 내가 맞춰줄게 하고 점점 점점 상대방을 이제 숨을 못 쉬게 하는 스타일이라면은 YunJin 선수는 의외성 있는 플레이도 하면서 수비도 굉장히 깔끔해요. 이것저것 다 갖춘 굉장한 폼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바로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위쪽에 YunJin, 아래쪽에 코코. 자, 신계에 있는 기블린 코코님과 거의 혜성같이 등장한 윤진님입니다.
YunJin 선수 처음 고통 날렸는데 어?
어? 너 통나무 없지? 하는 고통이었거든요? 근데 없었어요.
자, 첫 회 수비 카드. 그쵸. 수비 카드가 첫 회에 없었던 모양이고.
이건 아스라도 있었으면 놔줬을 텐데 아스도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일단 선패는 윤진님이 좋습니다.
자, 이거 고갱 뒤에서 나온 것도 고통 어느 정도 예상했죠?
자, 창고 대비.
아, 이거 아스?
어, 잠깐.
어?
야, 이거, 이거 통나무도 없거든요 지금?
아, 이러면은 그쵸. 기사 탱 들어오면서 왼쪽 데미지 좀 들어갔고.
오, 야, 지금.
자, 그러나
근데 은근히 기블린도 선패가 영향이 좀 있거든요. 한번 꼬이면 답이 없어요. 계속 휘둘립니다.
그쵸. 그래서 선패에 수비 카드가 없을 때 바로 고통 날라오면 진짜 난감하거든요 그거.
자, 어떻게 될지.
자, 코코 선수 어?
자, 통나무 빠지자마자 고통. 아, 고고 고갱. 그러자마자 푸세.
자, 이거 타이밍 좋았죠.
근데 이게 푸세가 먼저 이렇게 나온 게 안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잘리거든요, 결-, 결국에는.
그쵸. 저렇게 앞까지 가면은 좀 노출되는 거고. 자, 고통.
자, 이거 지켜줍니다.
지금 보면
그럼 푸세 나와야죠.
아, 푸세로 광역딜로 잡나요 이거?
자, 푸세 안 나오고 있고요. 자, 윤진님 인타를 깔았어요.
와, 인타. 그쵸. 이것도 새로운 플레이인데.
계속 지금 통나무 쓰라고 코코님이 계속 유도하고 있는데 안 쓰고 있어요, 윤진님도.
아, 끝까지 아껴주고 있고. 자, 진고통.
진고통을 진고통으로 수비.
와.
아, 야, 진기사 붙었어요.
아, 하지만, 하지만 어?
진기사 너무 아파.
어그로 바꿨어요?
자, 다행히 기사로 막아주면서 코코님.
아.
자, 숨막히는 공방전입니다. 자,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 이거. 어, 자, 이렇게 되면은 자, 푸세 잘라줬고요, 코코님.
그쵸. 아직까지 이 정도 어? 푸세 잘 잘랐죠 방금?
자, 이거 통나무가 없어요.
자, 이거 고통.
아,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게 좀 뒤늦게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빨리 냈어요.
고블린통까지 던져주면서 자, 아프세. 아, 딜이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른쪽 기사.
야, 윤진님 노련합니다. 이 사람 어디 있다 나온 거죠?
와, 이거 코코 선수가 살짝 불리한데요 지금?
자, 코코 선수가
자 이거 아 왼쪽, 왼쪽 코코 선수 푸세 잘렸고
사실상 YunJin님은 지금부터 좀 안전하게 플레이하면서 야금야금 이득을 가져오면 되거든요.
그쵸. 저 정도 차이도 어떻게 보면 클 수 있거든요.
자, 진고통 잘 예상해줬고, 어, 근데 코코님의 앞 푸세 타워딜 들어갑니다.
자 이거 진 아.
오, 잠깐만, 푸세?
어?
진기사가 들어가서 잘랐어요, 푸세를.
어? 그쵸. 진기사가 잘랐고 푸세까지 지켜줬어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코코님이 또 무섭게 플레이하거든요. 숨막히게 플레이합니다, 코코님 이런 거.
방금 통나무 왼쪽도 아스가 잘린 것 같은데 자 이러면 왼쪽 주의해야죠 YunJin 선수.
어, 로켓까지 날려주면서 코코님.
와 로켓 선로켓 날렸습니다 지금.
자, 푸세 잘라주면서,
아 이거 YunJin 선수.
아, 자, 근데 왼쪽에 근데 어?
어?
어, 잘 막았어요.
아.
이 정도면 잘 막았어요.
그쵸. 잘 막았고 이러면 로켓.
자, 고블린통까지.
아 저 진기사 부담스럽거든요.
자, 진기사 들어오면서 반대쪽에 고통 굴러오고 있고요. 오야, 이렇게 되면은 어, 근데 기, 기사까지 같이 와주면서 낭패를 피했습니다.
아 어 진기사가? 그쵸. 이거 왼쪽 진기사 붙었으면 위험했거든요.
자, 초반에 불리하게 굴러가던 상황을 코코님이 순수 피지컬과 심리전으로 지금 역전하는 중이고요. 자, 오른쪽 데미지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아 오른쪽 좀 들어갔고 코코 선수가 그리고 방금 고갱에 통나무를 썼어요. 이거 수비 잘해야 되는데
자, 로켓 날아옵니다. 자, 고블린통도 봐야 돼요. 봤죠?
와. 자 로켓 고통.
자, 로켓 그대로 또 바로 날려주면서 어, 나 이 차이 안 좁힐 거야. 이제 빗장 수비 들어갑니다. 코코 선수.
자 이러면은 로켓을 계속 날리지 고통으로 뚫어보지.
자, 고갱과 고블린통을 한꺼번에 잘라버리는 코코님의 통나무. 자, 로켓 또 똑같이 굴려주고요. 아, 지금 뭔가 해야 합니다. YunJin 선수 아까처럼 뭔가 보여줘야 돼요.
와. 그쵸. 코코 선수가 먼저 로켓을 돌렸기 때문에 이거 불리해요.
자, 서로 로켓 날려주면서, 자, 지금부터 실수가 없다면 코코 선수의 무난한 승리.
와 이거 로켓. 자 칠 초.
자, 아, 고블린 갱으로 잘 예측해줬고, 아, 지지.
얼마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왼쪽? 아 왼쪽. 와.
와, 나는 타임아웃으로 안 이겨. 코코님 타워를 깨면서 승리.
야 이거 코코 선수 초반에 불리하나 했는데 결국 이겨내네요.
자, 코코 선수가 초반에 패가 꼬이면서 살짝 끌려가는 느낌이었는데 여러가지 센스 플레이와 운영으로 역전을 해냈습니다. 자, 다음 경기 가볼게요.
역시 백고수. 야 두 분 다 수준이 굉장히 높네요.
자, YunJin님 대 코코. 코코님 위쪽이고 아래쪽이 YunJin님입니다. 고블린통 날아오나요? 아스 고블린통 날려주고 있는 코코님.
어.
오, 야, 위치 정확히 보고.
와. 이게 한 칸 앞인데 그걸 구별을 했나요?
자, 하지만 푸세로 막아주고 있는 코코님, 통나무로 제거하고 있는 윤진님.
그쵸. 이 윤진 선수가 고통의 통나무를 계속 썼었는데 이번엔 푸세를 잘라줍니다.
제가 이제 기블미러를 많이 연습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이게 확실히 실력이 영향이 큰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손과 약간 그 상황 판단력 이게 상황이 휙휙 바뀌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좀 운의 영향이 크다, 미러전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실력이 확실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통나무까지.
저 진짜 실력이고.
그렇죠?
자, 오른쪽 기사 한 대 치나요? 아 기사로 막아줬고.
아, 근데 진짜 기블미러 진짜 재밌네요. 자, 고블린통
야 이게 치열하게도 그쵸. 고블린통?
완막.
와 기사 고갱을 어떻게든 완막을 했어요.
자, 코코님 공격 무섭게 들어옵니다. 이거 막아야 되거든요. 그냥 통나무까지 굴러왔어요.
와 창고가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자 이거 아스까지 뺐고.
자, 진고통 들어왔고, 자, 그 와중에 아스 하나로 고갱 막아줬고요.
아 이거 왼쪽.
아, 많이 때렸어요, 왼쪽.
그쵸. 하지만 왼쪽에 수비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많이 얻어맞을 수
어, 근데 진기사 붙었어요? 왼쪽?
어 진기사?
뭐지?
아 하지만 고블린한테 어그로가 바뀌었고 자 오른쪽 윤진 선수.
자, 많이 때렸습니다.
그쵸. 윤진 선수도 오른쪽 많이 때렸고 어? 푸세?
자, 푸세끼리 맞짱을 떴지만, 자,
와. 윤진 선수 상대 푸세 자르면서 살렸어요 지금.
자, 진기사도 잘 막아주면서 윤진 선수도 지금 아직 안 졌습니다. 비슷비슷해요, 상황이.
그쵸. 포기할 수 없어요 아직.
어떻게 올라온 결승전인데.
<laughs> 와. 자 왼쪽 고갱 잘 막아줬고.
자, 오른쪽 고블린통 올려주면서, 자, 통나무로 막아주고 있는 코코님.
와 코코 선수. 통나무 안전하게 빼고 반대로 윤진 선수는 어?
어, 자, 푸세도 잘리면서 고갱까지 살아있고, 이거 좀 코코 선수 괜찮나요?
그쵸. 윤진 선수의 푸세가 살았어요. 아 푸세 한 마리 또 나오죠.
네, 윤진 선수 푸세. 근데 둘 다 오른쪽에 나왔기 때문에, 어, 자, 진고통 들어오고요. 아, 이거 까다롭습니다.
아 이거 오른쪽, 오른쪽.
자, 오른쪽 까다로워요, 오른쪽.
그쵸. 오른쪽 아.
아, 윤진 선수 많이 맞았어요.
그쵸. 기사가 나오면서 많이 맞을 수밖에 없었고 이러면 코코 선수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진고통 들어옵니다. 코코 선수 과연 어떻게 막을지. 자, 아, 코코 선수 진짜 완벽하게 막았네요. 자, 하지만 아프세.
와. 그쵸. 왼쪽 아프세를 어떻게든 활로를 뚫어보려고 하고 있고.
자, 그 빈틈없이 완벽하게 막았다고 생각했는데 아프세로 또 때렸습니다. 자, 오른쪽. 자, 창고 지옥이에요. 창고 지옥?
아 고블린, 고블린이 너무 많아요 지금.
어, 야, <laughs> 타워 딜 들어간 거 보세요.
와.
와.
이게 수비했다고 했는데 저도 모르게 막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네요.
아니, 왜 혼자 고블린 파티 스킬을 쓰시죠, 코코님은?
<laughs> 지금 고저도 있습니다 혼자서.
자, 아프세까지 잘라주는 곧 통나무로.
그쵸. 한 칸 앞에 놨죠 통나무를.
자, 하지만 야, 근데 지금 상황 그래도 비슷하네요. 자, 고블린통 굴러오고 아프세.
그쵸. 어느새 아 이거 아프세 결국
자, 완벽하게 막아주고 있는 코코님, 그리고 아프세로 딜 넣어주고 있는 코코님. 자, 운영에서 지금 많이 앞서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자, 아, 제 진고통 너무 아픕니다. 또 이거.
아. 오른쪽 왼쪽 정신없어요 지금. 자 진기사 왼쪽.
자, 자, 아프세 또 나와줬고요. 코코님. 자, <laughs> 인타로 막았어요.
아. <laughs> 결국 인타를 뺄 수밖에 없었고.
야, 진기사. 자, 이렇게 되면은 코스적으로 또 앞서 나가면서 코코님이 또 로켓 날릴 수 있거든요.
그쵸. 또 세 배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로켓을 좀 더 적극적으로 써도 되죠.
자, 로켓 바로 날라오고 있죠.
아 역시 통나무.
아, 야, 고갱까지 잘라주는 로켓.
그러나
자,
와 이러면 오른쪽 고갱 아니 로켓 두 번이면 끝나는데요?
자, 윤지님이 오른쪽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는데 그 완벽하게 또 막혔습니다. 자, 기사 두 마리가 저기서 이제 열심히 싸워주고는 있지만 끝난 것 같고요. 자, 고블린통.
아 이러면
아, 고갱에 또 잘 막히면서.
와. 다시 고통.
자, 어, 오른쪽 왼쪽.
아 정신없게 하지만 자 근데 시간이 얼
이거 로켓 날리고 그냥 수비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그냥 나는 경기력으로 이기겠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코님.
자 이제 이제 타이브레이커인데요.
어?
어? 아.
어, 자, 코코님 승리. 와. 아니, 이렇게 되면, 이렇게 지면은 사실상 멘탈에 타격이 갈 수가 있거든요.
그쵸. 끝까지 몰렸기 때문에.
끝까지 운영과 다리 싸움으로 승부를 낸 코코님입니다.
와 코코 선수 수비도 굉장히 잘했어요. 윤진 선수가 어떻게 뚫어보려고 했는데 결국 다 막혔죠.
자, 과연 마지막 경기가 될 것인지, 반격이 시작될 것인지. 다음 경기. 자, 코코님 어떻게 이기죠? 근데 진짜로?
진짜 철벽인데 또 기베무 때 패패승승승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laughs> 윤지님이 기블 미러는 그냥 선패 차임이라고 <laughs> 날려주면서.
약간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
<laughs> 자, 내가 일단 기세는 꺾이지 않았다는 뜻이거든요, 윤지님이.
자 그러면 선패 한번 잘 보겠습니다. <laughs> 그쵸. 아직 좀 괜찮으시고.
<laughs> 자, 자, 좋습니다. 자, 아프세 놔주면서. 자, 이렇게 되면은, 아,
와 윤진님 와 그래도 아스로 타겟팅 바꾸면서 잘 막아줬죠? 코코 선수.
자, 바로 고갱까지 들어가면서 고블린 통에 통나무까지. 이거는 고갱 예측한 통나무였던 것 같은데요.
아.
자, 근데 이거 막기가 조금 힘들죠, 그러면?
그쵸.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아 오른쪽? 아 이게 통나무를 공격적으로 쓰면서 오른쪽 고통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자신감 있게 들어간 거 아닌가 싶은데요. 방심하면 안 됩니다. 코코님도. 우리 윤지님이 기세가 전혀 꺾이지 않았거든요.
그쵸. 또 저희가 본 경기에서 본 보여준 수비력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자, 또 이제 페페 승승승이라는 또 그런 또 한국인의 그 드라마 같은 게 있거든요. 방심하면 안 돼요.
<laughs> 그쵸.
자, 아프세.
아 푸세. 자 진고통 바로?
자, 진고통 바로 던져주면서 아프세 보자마자 던진 거거든요. 많이 때렸습니다, 왼쪽.
저 이거 왼쪽 와 이러면 타워 체력이 비슷해졌는데 자 그러면 진
보통 조금 심리적으로 조금 위축돼 있는 쪽이 아프세를 자주 하는 것 같거든요.
음 YunJin님 아프세 많이 했었죠 방금?
자, 통나무로 완벽하게 막아주고 코코님 푸세가 계속 살아있어요. 저 거슬립니다. 여기서 통나무 뺀 것도 부담스러워요, 사실.
아. 그쵸. 그러면 수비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통나무 없이 수비가 힘들거든요.
고갱이랑 또, 아, 자, 먼저 푸세도 놔줬어요, YunJin님.
자 그러면 앞쪽으로 가서 저 푸세 잘리겠죠?
자, 고통 완벽하게 막아주고 있는 YunJin님. 자, 아, 이렇게 되면은 먼저 이렇게 푸세를 놓은 쪽이 불리해요, 항상. 푸세 살리기가 힘들거든요.
또 그러면서 진고통? 와.
와, <laughs> 수비 봐, 미쳤어요.
<laughs> 한 칸 앞에 뒀지만 그걸 또 고갱 일찍 두면서 수비를 하네요.
자, 푸세 두 마리가 살아. 야, 결국 인타. 아, 인타 이거 좋지 않거든요. 이 인타를 냈다는 소식은.
약간 푸세가 많아지면서 등 떠밀리면서 나오는 인타인데
근데 다행히 푸세 두 마리 다 잘라줬습니다. 아, 고블린톤이 또 얄밉게 한 대 쳐줬어요.
아 그래도 아직까진 비슷합니다.
자, 고블린 갱 로로 진짜들 완전 완벽하게 예측해줬고요, YunJin님.
아 반대 고갱 그리고 한쪽 통나무.
자, 오른쪽 고블린통 수비 잘 됐고.
지금 잘 수비 주고 있고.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YunJin님 힘을 내세요, YunJin님.
아. YunJin님 이겨내야 돼요.
뭔가 보여주셔야 합니다, YunJin님.
<laughs> 자 근데 진고통? 이거 타이밍 빡세요. 와.
아, 또 수비가 잘 되고 있고요. 자, YunJin님이 이번 판 이기고 내가 말했지 선패 차이라고. 이 멘트 듣고 싶거든요, 저는.
<laughs> 와 그러면은 멘탈이 쉽지 않을 텐데요.
그쵸, 멘탈 공격까지 지금 겸비한 YunJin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오른쪽. 어, 기사!
어?
놓쳤어요, 놓쳤어요.
어 기사?
저 고블린 갱까지 놔주면서.
너무 그쵸. 너무 왼쪽에 놨어요. 이러면서 고갱까지 빠졌고.
코코님이 이런 실수 안 하시는 분인데 아까 그 멘트에 약간 멘탈 타격을 받으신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야 이거 더 지켜봐야겠네요. 방금 아쉬웠습니다.
자,
어 이거 오른쪽 아프세?
자, 아프세까지 자 예측해 주면서 코코님 다시 정신 차렸어요. 아, 아, 정신 차려야 돼 이러면서 자, 오,
<laughs> 아 고통 수비까지.
고통 수비까지 완벽하게 해주면서 오른쪽 왼쪽 차곡차곡 딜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차이는 아니에요 지금.
그쵸. 누 어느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고.
자, 윤진님의 고블린, 그쵸, 고블린 두 마리가 한 대씩 쳐주면서 어?
아 어 로켓까지?
근데 왜 왼쪽으로 온 로켓을 후세를 자르기 위해서였군요.
오.
자,
그쵸. 왼쪽에 푸세가 있었고.
그래도 오른쪽에 날렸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이거 데미지 누적됐으면은 차이 많이 벌렸을 것 같은데. 어, 자, 인타까지 놔주면서 자, 그러면 고통 수비가 왼
어? 아 오른쪽, 오른쪽 많이 들어가요 지금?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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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와 증기사.
자, 잠깐 이러면 위험합니다 지금.
자 저 인타도 지금 굉장히 좋아요 지금 상황에선.
아, 자, 윤진님. 자, 이백 정도의 차이 이거 극복해야 합니다.
와.
자, 고블린 통.
방금 고통이 굉장히 치명적이었고.
아, 코코님 통 완벽하게 막았어요.
와 이거 고갱에.
자, 그 로켓. 아, 하지만 서로 아, 코코님 승리.
로켓? 아 시간 아.
와, 코코님 결승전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하셨습니다.
두 분
와.
와 삼 대 영 까지는 예상을 못했는데 진짜 철벽이네요 코코 선수. 아 두 분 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두 분 다 멋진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